Panamera_TV입니다. 2021년 8월 5일 매일매일 맘 편한 AI ETF KOMP 한 주씩 189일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노력한 만큼 결과가 오는 삶. 너무 아름다운 말입니다. 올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되었습니다. 네, KOMP 162일차 kensho.com 89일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Speech Recognition for Finance. 이번 게시물에서는 실적 발표, 기존 음성인식 솔루션의 단점, 그리고 우리가 데이터를 활용하여 처리 시간, 정확성 및 적용 범위를 크게 개선한 파이프라인인 Scribe를 구축할 수 있었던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KOMP와의 여정은 첫 시작 2020년 11월 2일 100주 43.68불에 기분 좋게 시작했고, 이후 CNRG HAIL을 같이 추가했고요. FITE ROKT SIMS도 분위기가 좋아서 같이 시작했습니다. 이때도 잠시 2월 중순까지는 매우 좋았는데 그 이후로 횡보하고 있고 일부 종목들은 마이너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CNRG, HAIL 대표적으로. 하지만 그래도 꾸준히 계속 사고 있고, 지난 시간 2021년 8월 3일 다음과 같은 가격으로 매입했습니다. 그래서 저의 인내심을 테스트하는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 Kensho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산다는 생각을 하고 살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한 주씩 사고 있습니다. 오르던 떨어지던. 네, 오늘은 189일차 Kensho 대표 ETF인 KOMP는 63.5불에 샀고요. 아마 이쯤에 샀던 것 같습니다. 근데 우수수 떨어져서 63.09불에 마무리 지었고, 손익단가 56.69불, 잔고 289주, Kensho 6 하루 한 주 꾸준히 매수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명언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8월 5일 삶의 모든 순간은 하나하나의 파도처럼 특별하다. 삶은 매 순간 우리에게 선물을 보낸다. 그것을 발견하고 즐기는 건 우리의 몫이다. 토머스 크럼, 출처, 좋은 생각 명언집, 마음의 평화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Panamera_TV였습니다.